우리 포크맨TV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유압류를 갈기 위해서 유압류 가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유압류를 갈기 위해서는 유압 밴드에 있는 풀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저기 풀어야 돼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유압류를 이제 갈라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걸 빼면 안 돼. 나중에 유압류 빼내고 해야 돼. 빼내고서.
지금 해주세요, 지금. 저 하나도 없어.
자, 이제 유압류를 여러분들 빼낼 겁니다. 네, 여러분들. 자, 유압류를 빼낼 거예요. 자, 이제 유압 필터도 이 안에 있습니다. 유압 필터는 이제 빼내고요. 네, 유압 필터도 빼낼 겁니다, 여러분들. 유압 필터. 자, 유압 필터. 요게 유압 필터예요, 여러분들.
요거 없다고?
어?
요거 안 갖고 왔다고?
아, 거기 있다고. 그거 여기 있잖아.
아, 가지고 왔네.
그 밑에 걸 그걸 안 가져왔어요.
가라.
자, 이제 유압 필터를 빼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원래 유압류를 가게 되면, 저 필터를 갈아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여기 유압류 필터가 있죠, 여러분들. 요거. 빼내지 말고 그냥 빼내야 돼, 유압류를.
그네,
그리고 나중에 빼내야 돼. 찌꺼기가 안으로 들어가. 자, 이제 유압류를 빼낼 거예요, 여러분들. 이 안에 보시면요, 여러분들 이 안에 보세요. 봐보세요. 자, 이 안에 보면 유압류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한쪽에는 유압 필터가 들어가는 곳이고요. 예. 이제 유압류를 싹 빼내고, 유압유를 빼내기 위해서 여러분들, 저 펌프가 저기 나오죠? 모다. 저 모다를 이용해서 이 유압 탱크에 있는 유압유를 빼낼 겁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저거로 빼내는 겁니다. 이제 개인이 하려면요 굉장히 번거로움이 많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유압유 같은 거는 이제 유압유 가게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빼내시는 게 좋습니다. 개인이 하면은 초보자들 굉장히 고생하시고요. 물론 집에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요, 굉장히 좀 힘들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이렇게 유압유를 빼내는 과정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건 놔두고 이거 주고, 아 이거 주고 인.
어느 쪽?
이렇게 유압유를 빼내기 위해서 이제 지금 호스를 집어넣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유압류 나오죠, 여러분들. 유압류 나오죠. 예, 유압류를 갈고 있습니다.
유압류.
이게 정상이요? 원래 이런 게.
하얀색이지.
유압류 빼내고 있죠, 여러분들. 이제 모자를 사용해서 유압류를 안에 있는 거를 싹 빼내고 있습니다.
이거 탄난나면 잘 봐, 이거 기계를.
호스를 쭉 뻗어놨어야 되는데, 그래 쭉 나오는 건데.
아, 그렇게 안 나와도 돼. 그거 치워.
많이 안 나와?
예, 여기다 하면 돼. 이거 하나 받고 거기 받으면 돼.
많이 나올까봐.
아, 이거 뭐 깨끗하지 않으네.
안 깨끗하다.
아, 그냥 놓으라니까, 참.
그래, 알아서 한다니까.
유압류를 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코드 꺼봐, 일단. 코드 꺼.
얼마나 다 나왔어?
석션 필터입니다, 저기. 예.
가라!
저기 이제 펌프로 쪽으로 가는 그 필터예요. 이제 여기서 이제 유압류 탱크에서 저거를 이제 필터를 뺐습니다.
이거. 그거 세워놔. 홀라당 빠질까봐.
꺼.
이거 좀 뽑아주셔야 되겠다. 뭐요? 저 스위치. 이게 손이 뻣뻣해가지고 너무 도망가.
다시 이제 유압류를 빼내고 있습니다.
뭐 무거운 거 달아매놔 여기다.
여러분, 이 유압류를 자주 갈아줘야지 펌프가 좋고요.
유압류를 몇 번 안 뽑으니까.
호스가 잘 안 나갑니다, 여러분들. 유압류는 자주 갈아주는 게 좋습니다. 이제 이거는요, 이제 신형차가 나오게 되면 한 2년을 쓰시고, 2년을 쓰시고, 이제 한번
예, 장갑 하나 끼셔. 장갑 하나 끼고.
갈아주고요. 1년에 한 번씩 갈아주시면 됩니다. 예. 유압류를 자주 갈아주면 호스가 잘 안 나가요, 여러분들.
양쪽 이렇게 해가지고 유압류를 다 빼내고.
이 호수도 1m당 5,000원. 진짜 비싸요. 1m? 네. 호수 뭐 들어있나 봐. 회사 아닌데도 이 매달라 겨울에 다 부셔서 가는 거야. 이게 좀 뻣뻣해요.
다 나왔는데?
저 호수집 가서 사야지 다른 데 있다. 저번에 떨어져서 1m
됐어.
네.
예.
자, 이제 유압류가 이제 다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 자, 유압류가 다 나왔습니다. 아, 여기는요, 안중에 있는 금곡 오일 전문점입니다. 여사장님께서 거의 평택 안중 쪽에 있는 장비들이 다 여기 금곡 오일 전문점에 오셔가지고 다 이렇게 유압류 오일 교환을 합니다, 여러분들. 오일도 굉장히 싸고요. 사장님이 엄청 친절하십니다. 여기 앞에 계시는 분이 사장님이래요. 예. 그래서 포크맨도 굴착기를 여기 와서 이렇게 유압류 교환을 합니다. 그게 또 편해요, 여러분들. 물론 뭐 집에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집에서 하시는 분들은 요걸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제 굴착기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기본적인 유압류 이렇게 빼내는 것도 어디서 이렇게 빼내는 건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이 동영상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옛날에는 다 개개인들이 다 이거 했어요. 집에서 다 이렇게 오일을 빼내고 넣고 다 했습니다. 지금 3W에서 나온 유압류입니다. 예. 지금 이제 기존에 한 3분의 1은 3분의 1은 이 안에서 빼내지 못한 거예요. 지금 3분의 2만 빼고 3분의 1은 이 호수 속에 유압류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한 번에 호수 속에 있는 것까지 다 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3분의 2 정도만 뺀 다음에 요거를 다시 이제 새 거로 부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유압류를 갈기 위해서 이제 유압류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유압류를 이렇게 가져오고 있어요. 여기 아마 한 4통? 안에 들어가면 4통, 4, 5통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요. 예. 한 4통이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4통이면. 예. 왜냐면 호수 안에, 예, 다 빼내질 못해가지고, 일부만 빼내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한 4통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이제 오일은 다 빼내고요. 이제 유압류를 이제 부어줄 거예요, 여러분들. 유압류를 사장님이 이제 유압류를 부어줄 겁니다. 자, 일단 4통을 갖다 놨어요, 여러분들. 자,
야야, 이거.
아니, 여기 뚫어야 돼요?
네.
뚫어서 줘요?
뚜껑을 닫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이, 괜찮아.
필터 끼신 거죠, 형님? 필터.
됐어, 됐어.
자, 이제 한쪽을 이제 볼트로 이제 커버 하나 막아줍니다.
내일까지 들컸네, 그거.
아, 그 지금 달라고요? 네. 나이스. 여기 하는 거지.
일단 한 번만 뜨는데.
자, 이제 유압류를 안에다가 여러분들 둘 겁니다. 이렇게 이제 밖으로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둘 거예요, 여러분들.
동훈아, 보루 줘라.
자, 유압류를 붓고 있습니다.
빨리 줘.
바로, 바로, 바로!
자, 유압유를 이렇게 붓고 있죠, 여러분들. 자, 한 통이 이제 거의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한 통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두 통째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두 통째 이제 란도 고성능 내마모성 유압 작금유가 지금 넣고 있어요, 여러분들. 란도입니다. 자, 이제 두 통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두 통 들어갔고요. 세 통째 들어갑니다. 자, 세 통째 집어넣고 있어요. 이제 그 포크레인 굴삭기에다가 예, 란도 유압유를 많이 사용합니다, 여러분들. 란도 유압유를 사용을 많이 해요.
조금 많이 기다려야 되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기다리셔야 되는데. 불 들어오면 보충해서 조금만 타시면 되는데.
자, 이제 세 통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세 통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이제 유압유를 간 다음에 또 1년 뒤에 다시 또 한 번 갑니다, 여러분들. 1년에 한 번씩 갈아주시면 돼요. 유압유는 자주 갈아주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유압류가 한 1년 정도 쓰게 되면 유압류 역할을 못해요.
내일 일해요.
그러다 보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펌프도 안 좋아지고 또 호스도 안 좋아진다. 그래서 유압류만 잘 갈아줘도 호스 같은 것도 잘 안 나가요, 여러분들.
아니 저번에 보충했으면 빨리빨리 와서 갈아야지. 불 들어올 때까지 가면 어떡해. <laughs> 근데 우리도 시간 있으면 토요일날 안 하셨어. 토요일만 안 하고 일요일날 하잖아. 일요일날은 다 교회 가야지.
여기 안에 봐야 되는데. 아, 요쪽에.
전문가가 봐야 돼, 전문가가. 전문가님이 봐주셔야지.
이런 거 어디서 안 해요? 이거 안 넣어요?
임팩 달라고. 오버하지 말고.
아니 나
방송 나와요.
방송이에요, 방송. 어? 사모님을 너무 때려잡으면 안 돼요. 예, 방송, 유튜브 방송인데, 예? 사장님이 그냥 사모님을 그냥 쥐잡듯이 잡아버리네, 그냥. 예? 그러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예요?
조수는 오야지가 시키면 시킨 대로만 하면 돼.
<laughs> 그런 겁니까?
아니 그래도
지금 여기 사모님이, 조수 역할을 하시고, 사장님은 기술자입니다. 예? 예. 원래 또 집에 가면 또 내무부 장관님이 대장이야. 나오면은 남자가 대장이고, 집에 가면 여자가 대장이야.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예. 또 시연 또 요 필터를 끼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충해드려. 사장님, 저 가솔린 보충해드려.
요거를, 예.
이건 다 됐어요?
그럼 해갖고 배에다 밥 먹고 또.
아, 차 대놓고 밥 먹어.
아니, 저 갈아주라고.
어떤 거를?
그래 그래도 금방 하고 그럼 사장님 안 바꾸면 민주당이야.
잘 맞춰야 돼.
아 그래 하고 그 옆에 아 그 유튜브 찍는 애들이 막.
여기 열어봐야 되는데. 이거 못 열어보죠?
어떤 거?
이거
어떤 거?
516 전기가 있는데?
그 옆에 뭐 어디?
이거 여기 가봐.
잠깐만, 여러분들.
보너트 열어야 되나? 뭐야. 벌써?
이걸 보려는 게 아니라 여기에 뭐 저기 오일 얼마큼 들어갔나 유압이 이거 안 열리지? 여기 있잖아.
사장님도 열어보세요? 다 열었어.
보여 안 보여?
이거 열어야 돼.
열쇠.
이거 열어볼게.
네, 열어보세요.
아, 저기 있어. 지금 이만큼 올라와 있어. 지금 저기 이만큼 올라와 있는 거 아니야?
아, 가만있어. 이건가? 아, 이거? 오케이.
아, 됐습니다. 유압류는 저만큼 올라가 있습니다. 아, 지금 네 통을 벗는데, 예, 지금 상부까지 올라가 있어요, 여러분들. 원래 또 쓰면은 또 이제 또 들어가.
그렇죠. 조금 안으로 절로 들어가죠.
아, 안으로 들어가요, 이제.
그러니까 내통 보면 돼요.
예, 네 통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제 일단은요, 여러분들. 아, 유압류는 이제 네 통으로 벗습니다. 이 3분의 2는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제 그러면, 아, 이제 뚜껑을 덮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 뚜껑을. 네, 뚜껑을 덮어주고 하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그거 다 끼워졌어?
어. 맞아. 다 꼈잖아, 이거.